안녕하세요 여러분, 코비엣TV입니다. 바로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오늘 1월 13일 월요일 기준으로 제 채널의 구독자가 1000명을 달성했습니다. 보잘것없는 제 채널을 재밌게 봐주시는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이 의상은 베트남에서 구매한 아오자이라는 이제 전통 의상인데, 아무래도 아오자이는 여성분들이 입는 아오자이가 더 유명하다 보니까 이 남성의 아오자이는 보신 적이 드물 거예요. 저도 이제 구정 연휴 때 한번 입어보려고 구매를 했는데 오늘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하는 기념으로 미리 한번 꺼내서 입어봤어요. 어떤가요? 자, 다름 아니라 구독자 1000명을 기념을 해서 공지사항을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코비엣TV라는 채널은 제 베트남에서의 생활을 다루고 있고, 그리고 무서운 이야기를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요즘에는 무서운 이야기도 종종 올리고 있어요. 그런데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제가 왜 베트남에 사는지, 나란 사람은 누구인지, 왜 유튜브를 하는지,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제가 정식으로 소개를 드린 적이 없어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한 Q&A를 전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프라이버시가 아주 크게 침해되는 범위가 아닌 선에서는 제가 최대한 있는 그대로를 답변해드릴 예정이고요. 어떤 질문이든 좋으니까요. 예, 많은 질문 남겨주시길 바라고요. 두 번째 공지는 무서운이야기 관련된 건데요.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의 본래 의도와는 다르게 무서운이야기 많이 좋아해 주시고 계셔가지고 뭐 무서운 이야기에 대해서 간혹 가다가 어떤 분들이 뭐 주작이 아니냐, 뭐 지어낸 티가 난다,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물론 제가 하는 얘기에는 약간의 MSG는 있습니다. 왜냐하면 단편적으로 나 귀신 봤어, 뭐 했어 이런 무서운 얘기들을 전달해 드릴 때 그대로 그냥 카메라에 그렇게 얘기하면 정말 재미가 없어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현장감을 살리기 위해서 MSG를 치는 과정에서 좀 지어낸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, 사실 들은 얘기에 기반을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이해를 합니다. 그리고 지금 다음 무서운 이야기로 준비하고 있는 건 베트남에도 좀 유명한 심령 스팟이 있어요. 제가 베트남에 왔을 때 친구들이랑 오토바이 타고 돌아다니다 보면은 항상 애들이 저기 귀신 나오는 건물이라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 그 유명한 심령 스팟이 하나 있거든요. 예, 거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영상을 지금 준비해서 업로드 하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제 채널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 영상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우선 코비엣TV라는 이 채널은 제가 베트남에서 살아가면서 생기는 이야기들을 좀 재밌게 담아보려고 만든 채널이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무서운 이야기라는 코너가 잘 된다고 해서 제 채널명을 아예 무서운 이야기 채널로 정체성 자체를 변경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. 그렇지만 무서운 이야기는 꾸준히 업로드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제 채널을 처음 만들 때 목적 자체가 처음부터 수익 창출이라든지 돈에 포커싱이 맞춰있던 채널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뭐 하나 잘 된다고 해서 거기에 포커싱을 맞춰서 자극적으로 썸네일 만들고 자극적으로 컨텐츠를 만들어서 오로지 화제성과 돈 그 자체를 보는 채널은 아니었어요. 그럼 돈도 안 되고 수익도 안 되는데 뭐하러 그렇게 시간과 돈과 노력을 투자해서 그렇게 영상을 업로드하느냐라고 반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. 저는 이런 간단간단한 영상을 만들면서 나름대로 이제 영상 제작이라든지 영상 편집이라든지 이런 걸 공부하는 개념도 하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제가 지금 당장의 수익 창출이나 돈이 목적이 아니더라도 아니면은 뭔가 나의 비즈니스가 생겼을 때 먼 미래에 뭔가 나를 알리고 내가 말을 할 수 있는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창구가 있다는 건 참 좋은 일이잖아요. 그리고 세상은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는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멀리 보고 천천히 급하지 않은 마음으로 진행을 하고자 하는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뭔가 자극적이고 화제성, 어그로 이런 거 없이 그냥 남들이 크게 관심 가지지 않아도 내 이야기를 하자 이런 느낌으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중입니다. 만약에 제가 정말 돈이나 화제성이 목적이었다면은 2, 3일에 한 번씩 꾸준히 영상을 올리면서 베트남 발마사지며 베트남 발마사지 받다가 헌팅해보기라든지 베트남 여대생은 한국 남자를 어떻게 생각할까, 아니면 무서운 이야기도 아주 주작으로 막 이야기를 하루가 멀다고 지어내가지고 그렇게 영상을 올렸겠죠? 사실 유튜브 아니더라도 지금 당장에 제 밥벌이는 충분히 하고 있거든요. 네, 아무튼 저도 여러분의 많은 사랑을 받고 이렇게 구독자 1000명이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구독자 몇만 명, 몇십만 명 되는 분들한테 1000명은 우스운 숫자일 수도 있겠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 있는 숫자거든요. 그래서 오늘 월요일 저녁에 또 해야 할 일이 조금 많이 있는 <laughs> 와중에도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댓글에 여러분들 궁금하셨던 거, 저에 대한 궁금한 어떤 거라도 좋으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그에 대한 Q&A 영상으로 제가 답변을 솔직하게 드리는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